금요일 밤에 인계동은 진짜 맛집 전쟁터거든요.
야, 사람 많다.
진짜 바글바글 그냥 진짜 엄청 많네요. 오늘 동네 셰프님은 닭 요리 하나로만 이렇게 쭉 오신 분인데.
닭요리, 닭요리 하나로만 하기 힘든데.
그쵸? 네.
내공이 보통이 아닐 텐데.
그렇죠. 보통 내공이 아닌데 여기 보이는 이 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어우, 약간 힙한데?
야.
야, 깔끔하다. 젊은 친구들 되게 좋아하겠다.
아, 닭요리 전문점 치고 되게 쾌적하네.
그래요, 깔끔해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이 주방 인테리어를 한번 좀 봐주실래요?
네. 이거는 오늘 이 닭요리 전문점 동네 셰프님의 자신감이에요. 동네 셰프님이 보통 내공은 아니시지 않을까.
네. 보통 내공 아니죠.
네.
근데 이 자신감이 지금 아까 메뉴판 살짝 봤거든요.
네. 네.
네.
여기에도 들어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네.
보니까 이 닭 요리가 무려 17가지가 있거든요.
아, 단일 메뉴가 아니라?
아니, 단일 메뉴가 아니에요.
동네 셰프님!
동네 셰프님.
동네 셰프님, 안녕하세요.
젊으시네.
젊어 이 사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각이 있으시다.
네. 네. 사장님 팔뚝을 보니까요, 제가 와, 말씀만 그러신 것 같고 경력이 한 어느 정도 되시는데요?
제가 좀 서툴러가지고 이제 올해 한 13년 됐습니다.
지금 직접 하시니까 벌써 맛은 우리가 벌써 느낌이 와.
네.
어떤 맛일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럼 일단은
그럼 추천, 메뉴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
저희 시그니처인 닭매운탕이랑 저희가 구이 이제 저녁에도 드실 수 있게 선보일 수 있으니까.
닭매운탕. 그러면 닭모둠구이 하나 싹 하고요. 얼큰하게 닭매운탕 하나 갖다가 이제 그 느끼함 싹 잡아줄 초계국수까지.
아, 좋습니다.
아, 우리는
세트로 그냥.
너무 잘하십니다.
느낌은.
이제 음식 다 나왔습니다.
이야.
이야, 비주얼이 일단 눈이 즐겁네요.
일단은 구이 설명 먼저 드릴게요. 가슴살이시고요.
아, 네.
그리고 목살, 가슴 연골, 다리살, 그리고 저희 똥집 볶음이신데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슴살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소금만 톡 찍어서 먹으라고 했으니까. 아, 우선 닭 냄새 좋고요.
내가 왜 처음에 항상 저는 <clears throat> 양념을 안 찍어 먹냐면은
아, 우선 닭 냄새 좋고요.
가슴살 생김새를.
내가 왜 처음에 항상 저는 <clears throat> 양념을 안 찍어 먹냐면은 그럼 이게 신선도를 알 수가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정말 신선하네. 깨끗합니다.
촉촉하게 잘 구웠다.
아래는 촉촉하고 위에는 바삭한 그런 식감이 그대로예요.
응, 맞아요.
제가 닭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
근데 닭가슴살 솔직히 저는 패스하고 싶었어요. 가슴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안 좋아하니까.
근데 이것만 따로 먹고 싶은 느낌이 또 있네요.
맞아요.
실은 목살이랑 연골이랑 그 비슷한 데 붙어 있어가지고 사촌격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네, 저는 소금칠 맛 싹.
야, 어휴, 야. 분량을 그냥 진짜 만드시네요.
자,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와, 진짜 이런 감동이에요.
어떻게 나만 먹어요?
옛날에 이거
아, 왜 같이 먹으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셰프님. 진짜. 와, 이렇게 전문가랑 먹는 게 이래서 행복하구나.
닭 목살의 그 결까지 다 느껴지는 식감. 오독오독하면서.
그 튀긴 치킨만 꼭 우리가 간식 겸 뭐 술안주로도 많이, 술 곁들이 많이 하는데 이 구이도 괜찮을 것 같네.
네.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계속 말씀하세요. 집중해야 돼요.
아우. 와.
요 메뉴를 준비하실 때 옆에서 보조 셰프님이 후라이팬에다 넣고 촤촤촤 돌리시더라고요. 불이 막 튀기길래 아, 저거는 불맛을 어디다가 넣었지라고 했는데 그 불맛이 요 근위
그냥.
네, 근이 닭똥집 쪽에.
닭똥집 볶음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어우, 맛있다.
많은 분들이 닭건이가 똥집, 모래집이랑 그쪽인 줄 아는데 이건 사실 목에 있는 거예요, 식도 위에.
그래요? 와, 처음 알았어요.
에?
저처럼 알고 계신 분들 많을걸요?
맞아, 그럴 거예요.
네, 네.
진짜로요? 닭은 모래를 쪼아요.
네.
미네랄 섭취를 위해서 먹어야만 하는 모래를 부수기 위한 기관이 필요하거든요. 그 모래를 부수는 강력한 근육의 힘, 그게 바로 근위.
네네네. 공부하는 거죠, 이게 먹는 게 아니라.
공부하면서 아! 공부하면서 아!
뭐야? 야.
말씀하신 걸 들으니까 이게 그 식감이 짤깃짤깃, 쫄깃쫄깃, 짤깃짤깃한 그 느낌이 있네요.
짤깃짤깃.
그 힘이 느껴.
여러 가지 부위로 이렇게 맛을 볼 수 있게 한다는 것 자체는 정말 닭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했고, 그럼 부위별로 맛을 찾아야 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닭매운탕도 또 어떤 매력이 있을지 지금 한번 더 드셔보시죠.
야, 진짜. 아, 근데 느낌이 진짜 매운탕,
얘는 진짜로 매운탕처럼 약간 맑은 느낌이네.
상상하실 때 고추장찌개를 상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그런 느낌이 아니라 맑은 느낌, 시원한 느낌.
좀. 와, 하면은, 어? 계곡에서 장사하면은,
아.
와, 이거 진짜 매운탕 맞네요.
야, 어? 어.
야, 이거 진짜 깔끔하다.
춘천에서 먹는 닭갈비에 좀 물이 들어간 버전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근데, 아니, 좀 생각이 좀 다르네. 자, 근데 이거는 점점 좀 졸여지면서 계속 먹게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여기 애주가들은 들어오면 안 되는 집이네.
야, 이게 낮에는 진짜 여기서 식사도 되고 밤에는 여기서 술 한 잔도 걸칠 수 있는 좀 일석이조의 그런 장소네요.
그런 메뉴.
동네 셰프님 잠시만 와보실 수 있어요?
아, 동네 셰프라고 하는데 대답하지 않아요. 동네 셰프 아닌 것 같아. 이거 타짜야.
<laughs>
닭으로 이렇게까지 음식을 다 하셨는데 저는 프로 셰프님들의 도대체 어떤 멘토링이 필요하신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이 음식에 좀 어울릴 만한 소스들을 좀 얻고 싶은 생각이 있긴 하거든요.
아, 소스는 이게 하나당 파생 상품이 많이 나오는데. 어?
아, 근데 소스 없이도 지금 맛있어가지고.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부담도 클 텐데요, 원일 셰프. 네.
이 맛있는 국물 제가 살짝 우회전 한번, 요 맛있는 닭구이 살짝 좌회전 한번 할 수 있는
아우.
네.
맛이 더 살 법한 것들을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저 빨리 갔다 올게요. 우선
네,
네,
초계국수 드시고 계세요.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원일
네.
그럼 우리
저는
셰프님은
초계국수 한번 먹어볼게요.
초계국수, 네.
멘토링하러 가시고 저희는 초계국수를
와. 닭베이스 육수가 차갑게 만들면은 또 이렇게 맑고 깔끔한 느낌 내기가 좀 어렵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여기가 또 초계국수가 또, 응?
면 독점권이 계속 오네요, 저한테.
너무 깔끔하다. 너무 깔끔하다.
아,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청귤 소금 만들고 있습니다. 청귤 소금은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번에는 깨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아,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짜란!
급해?
에? 아, 왜냐면 내 거 다 먹을까 봐.
급해?
제가 그래서 준비한 한 끗은 닭 모듬구이용으로 하나, 그 다음에 닭 매운탕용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닭 모듬구이를 위한 한 끗은 청귤소금입니다.
청귤소금.
예, 청귤소금.
야, 이거 가끔 제주도 나온 데도 있긴 한데 귀하게.
맞아요. 예, 제가 여기에다가 청귤을 조금 뿌려드릴 거예요.
오! 달라요.
달라요. 씹어보세요.
아, 벌써 향부터가 자체가. 아, 벌써 향부터가 자체가 닭이 시원한 향이 나네.
와, 갑자기 약간 이국적으로 변한 느낌.
맞아요.
뭔가 동남아나 이런 쪽으로
잠깐만요. 그러면 저희만 먹을 게 아니라 우리 동네
네.
동네 셰프님,
셰프님한테 한번
받아야 돼.
지금 이원일 셰프님께서 멘토링 해주신 우리 청귤 소금과 청귤 즙으로 만든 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근데 이거 진짜 끝맛이에요.
상큼해.
네. 올라오.
이게 저는 산미가 너무 부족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먹으면은
그렇네요. 먹다가 물릴 때쯤 딱 끝에서 신맛이 들어오니까 확실히 상큼하고 좋네.
다음으로 준비한 닭 매운탕을 위한 한 끗은 바로 깨장입니다.
깨장?
깨장. 네. 뭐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운탕이나 아니면 해장국 같은 거 먹을 때 들깨가루 많이 뿌려서 먹잖아요.
그죠?
깻잎도 넣어서 먹잖아요.
네.
네.
실은 그거를 제가 장으로 갈아 놓은 거예요. 근데 안에 견과류를 조금 더 넣어가지고
아.
어떤 견과류 넣으셨어요?
오늘은 구운 아몬드를 썼습니다.
아,
네. 우선은 떡사리도 넣어서 계속 끓여주시는데요.
콩가루도 아니고 아몬드를 볶은 아몬드를 또 페이스트처럼 만든 것도
볶은 아몬드?
이거 맛이 아예 예측이 안 돼요.
좋고. 네.
넣고 끓이면은요, 이렇게 한 방에 걸쭉해집니다.
이원일 셰프님과 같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게 되게 영광이네요.
아, 나 이거 돈 받고 팔아먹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근데 이거 제가 리액션 보고 아차 싶으셨죠?
아짜 싶었어.
아몬드가 들어가야 더 고소하고. 야, 아몬드를 전골에?
아, 사실 그거 갖고 오셨을 때 뭔가 이 한국식 베이스에 저 페스토 같은 걸 넣었을 때 뭔가 괜찮을까 그랬는데 약간 MZ들 저격할 수 있으면서도 연령대 높으신 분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오묘한 게 어우러지는 맛이네요.
응. 왠지 농도 자체가 뭔가 좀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오잖아.
네. 그래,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어때요?
아, 너무 맛있는데요? 이 깨장 소스 진짜 저희가 한식 베이스를 너무 중요시 생각해서 하나도 틀에 벗어나지 않는 진짜 남녀노소 어르신도 다 즐겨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제 계좌번호 보내드릴 테니까요. <laughs> 입금 따로 해주시면은. 마음에 드셨다니까 진짜 다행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메뉴로 한번 내볼 수 있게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원일 셰프님의 멘토링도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한 끗이 있네.
한 끗이 다르다.
한 끗 셰프들이에요.
그렇지, 계좌번호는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아쉽네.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원일 셰프의 완벽한 끼 완성! 우!